자, 세 번째는요. Thế là. 오늘의 핵심 표현은 이걸로 끝이 납니다. 자, thế là 우리가 그냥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그렇다면 하면 여러분들이 뭐 nên hoặc là cho nên 뭐 이런 표현들을 많이 생각을 하세요. 맞아요, 여러분. 이렇게 쓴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지만 어떤 결과론적인 이야기를 할 때 이 결과를 강조하고 싶으면 thế là 뭐뭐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만약에 문장으로 여러분이 똑같이 얘기할 때 여기다가 nên 이라고도 쓸 수 있고요. cho nên 이라고도 쓸 수 있지만 만약에 A thế là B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 이 A 때문에 그래서 B가 된 거야 라고 결과를 강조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A는 B, A cho nên B tất cả đều không sao, 똑같이 A 해서 B 했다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란 뜻이 맞긴 맞습니다. 자, 얘는 뭐다? 강조. 그래서 어떻게 읽는다? Thế là một lần nữa, thế là một lần nữa, thế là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예문에 어, 그럼 너 안 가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 거죠. 어, 야, 너 오늘 갈 거야? 아, 어, 나 오늘은 아, 엄마가 집에서 빨리 오라고 해서 집에 가야 돼. 뭐야? 그럼 너 못 가는 거야? 그럼 너 안 가는 거야? 이럴 때 nên 잘 안 씁니다. 그러면, 그렇다면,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Thế là một lần nữa, thế là một lần nữa, thế là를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너 안 가? Không đi, 안 가는 거야? 하고 질문이죠. Không đi à. 그렇죠. 뭐 어떻게 해야 돼요? Thế là em không đi à. Một lần nữa. Thế là em không đi à. Một lần nữa. Thế là em không đi à. 자, 여러분 à는 뭐였어요? 문장 끝에서 내가 긴가민가 확실치 않은 것에 대해서 뭐뭐 한 거야? 하고 질문할 때 뭘 쓴다? À를 많이 쓰고 이게 뭐랑 똑같아요, 여러분? Phải không? 이거랑 같은 거죠. 다 몰랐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럼 너 안 가는 거야? Thế là em không đi à. 그럼 너 안 먹는 거야? Thế là em không ăn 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